오우, 참 멋있어. 치킨. 넌 또 다른 차, 아, 저 머스탱인가? <laughs> 그래, 둘이 이제 다른 차 탈 수 있네. 다행이다. 오, 뭐야? 전 다 유저 아니야? 블루팀, 레드팀. 오. 오. 오, 잠깐만, 캐딜락 느낌 이상해. 얘 별로 안 좋아. 느낌 별로 안 좋아. 오. 캐딜락 느낌 별론데 얘? 어씨. 쭉 밀리네? 너무 무거운데? 아니면 여기 도로가 이상한 건가? 계속 드리프트가 돼. 위험한데 이러면? 야, 저 1등 잘 달린다. 저 어떻게 담그지? 와, 쭉 미끄러진다. 이거 씨, 어떡하냐? 1등 담궈. 담그러 가자. 계속 커라. 안 된다. 내가 생각했던 주행으로는 가면 안 돼. 이거 캐딜락 이상해. 계속 밀린다. 오, 저 1등 잘 달린다. 그래도 우리가 이기긴 할 텐데 그래도 1등 못 먹으면 의미가 없지. 1등을 못하면 의미가 없지. 오, 캐딜락 존나 밀려. 나이스! 잡았네. 3등 유지 중. 라인을 잘못 탔지만 그래도 벌어지진 않는다.
인코스로 빠르게 치고 올라왔고. 오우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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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박았어? 이런? 아, 더 밟았어야 됐네. 아, 1등 잘 달린다잉. 이 차가 무거운가? 아니, 바퀴가 안 좋은 건가? 도로가 이상한 거야? 바퀴가 이상한 거야? 쭉 밀리네 계속. 1등아. 1등님. 저희 타이어 뻥크나라 씨. 그만 잘 달려. 그만 잘해. 그만 잘해. 와, 1등 너무 잘 달렸다. 말이 안 된다. 아, 씨, 아깝네. 아, 역전지. 응. 계속 밀리더라. 이기긴 했네. <laughs> 아, 그걸 보기 싫어. 나중에 1등 해야겠다. 예. 이러면 얻은 건가? 카마로? 이벤트 한번 봐봐야겠네. 뭐야? 또 해? 왜 또 해? 뭐지? 뭔데? 그래, 이번엔 1등 하자. <laughs> 뭔지 모르지만 1등 하자. 아니 뭐 또 달리면 좋지 뭐. 계속 달려. 아, 맵이 존내 꼬불꼬불거리네. 저 뭐야 저거. 맵 왜 이래, 맵 왜 이래. 어, 싫어. 어, U자턴. 와, 맵 봐. 이런 도심지역이네.
얘가 개지? 1등. 이번엔 별로 못 달리네. 가라. 저도 가라. 차 바꾸고 싶은데? 오, 그냥 계속 밀려. 곡선 커브였지만 개못 돌았죠? 어우, 이 3등도 잘 달리는데. 아, 못 밟았다. 밟았나? 아, 못 밟았다. 아이고. 어디까지 가? 바로 꼴찌. 위험한데? 실수했는데? 후륜. 후륜차. 개극혐. 이건 실수가 큰데요? 뭐야, 여기 뭐 큰 게 있네. 어허허. 후륜 극혐. 그럼 후륜은 이 브레이크를 잘 써야 되나? 드리프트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거 망했다. 어떡하냐? 8등 고정인데? 아, 어떻게든 열심히 따라가고 있긴 한데. 아우, 이거 뭐냐, 이거? 구석에 그냥 이상한 걸 박아놨네? 난 틀렸다. <laughs> 너무 멀어. 아, 그거 아까 체크포인트 잘못 밟아가지고. 에잉. 이는 할 수 있어. <laughs> 아까 체크포인트 잘못 밟았어. 아이씨. 그거 실수 안 했어도 그래도 좀 안정권이었는데. 아유, 후륜 이거 어렵다. <laughs> 후륜 어렵네. 아무튼 이김. <laughs> 후륜 너무 어려워. 한 판 더 하나? 오.
또 하네? 몇 판 하는 거야? 세 판 하는 거야? 뭐야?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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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벤트가 5개 있구나. 5판 해야 되는구나. <gasps> 꽤 많네. 이거 꽤 오래 걸리겠다. 하나하나 깨는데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이러면? 그래도 한 번에 쭉 달리는 거는 잘할 수 있어. 아마? 먼저 가쇼, 먼저 가쇼. 천천히 따라갈게. 먼저 가서 작업하셈. 와, 오르막길에서 200이 나오네. 오, 미친 4시가 나오네? 4시 커브가 나와? 우와, 극혐. 안전하게 그립으로 돌아주고. 밀린다. 브레이크로 잡아주고. 됐다. 원투. 오, 와, 와, 와. 아, 이거 실수했다. 거기서 그냥 왼쪽으로 핸들 꺾어서 그냥 나갔으면 됐는데 박혀버렸어, 그 땅에. 벽에 박았어, 그냥. 까비. 잘 달리고 있었는데 너무 신났다. <laughs> 그래도 아직 추월할 경우는 많다.
못할지도? 어? 아, 원투 잘 달리다가 에이. 참, 벽에 그냥 꼬라 박았네. <laughs> 아, 핸들로 그냥 왼 좌회전 했으면 됐는데 그거 왜 박아가지고 브레이크 밟고 있었지? 괜히 후진하려다가 에이씨. <laughs> 원투 잘 달리다 중간에 꼬꾸라졌어. 너무 매부의식했나봐. 그러니까 아깝네. 어, 끝났네?
아, 시즌 이벤트에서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요?
아, 5판 중에 3판이면 되는구나. 오, 쉐보레 카마로 15년형이네.
바로 시즌 보상이죠. 늘 새롭죠.
야, 뭐야 이거 또. 반두라.
시즌 이벤트를 완료했어요. 어땠어요? 괜찮았나요?
좋은데. 오, 카마로.